안녕 형들! 1990년도 레슬링 초창기 각종 재미있는 gimmick들이 난무를 하며 개성있는 캐릭터들로 팬들을 즐겁게 했던 그때 그 시절, 우리는 어렸을 적 키스맨, 스네이크맨, 그리고 이발사 등 각종 별명으로 불러대며 이들의 활약했던 경기를 이야기하곤 하였어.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레슬링을 보는 세대들도 변하며 golden generation, Attitude 시대, PG 시대를 거치며 링에 오르는 선수들의 gimmick의 경향도 굉장히 바뀌었지. 현재의 레슬링은 지나친 분장이나 특이한 컨셉보다는 선수들의 현실적인 외형이나 차별화된 성격에 집중하는 모습이었으니 오히려 과거의 그 특이함을 찾아볼 수 없는 게 아쉽기도 하였어. 그러나 여기 WWE의 최고의 미모라 자부할 수 있는 우월한 외모에도 불구하고 망가지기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팬들의 야유를 불러일으켰던 한 여성 레슬러가 있었어. 그녀의 이름은 알렉사 블리스. 상큼한 얼굴과 함께 뛰어난 외모로 벌써부터 팬들의 눈에 들어오게 되었지만 링에서의 활약은 정반대의 모습이었지. 선역과 악역의 페이스가 극명하게 달라 보이는 엄청난 연기력의 소유자였고, 더 나아가 현재는 모두의 소름을 돋게 하는 무시무시한 gimmick을 탑재하며 women's division에 없어서는 안 될 인물로 손꼽히게 되었어. 그녀의 필살기 Twisted Bliss, top rope에 올라 특유의 제스처와 함께 180도를 돌아 상대를 덮치는 기술은 뭐 다른 레슬러들의 프레스와는 다른 특별한 모습이었어. 또한 상대의 머리를 감아 90도로 내리꽂는 그녀의 DDT, 그리고 현재는 브레이 와이어트의 영향을 받아 시스터 에비게일이라는 무시무시한 기술을 장착하였으니 다채로운 기술까지 두루 섭렵하였던 알렉사 누님이었어. 본명이 알렉시스 렉시 카우프먼인 알렉사 누님은 1991년 8월 9일 미국 오하이오에서 태어났어. 활동적인 유년 시기를 거쳤지만 완벽주의에 가까운 성격 때문에 중증 섭식장애, 즉 폭식과 구토 등을 일으키는 모진 고통을 겪어야 했었고, 자신이 좋아하는 운동에 매진을 하며 그것을 점점 이겨내게 되었어. 어린 시절부터 프로레슬링을 좋아해 링 위에 서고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2013년 5월 꿈에 그리던 WWE와 선수가 아닌 스태프로 계약을 맺으며 링 위에 한 발짝 다가서게 된 알렉사 블리스.
I'm Alexa Bliss, and I will be making my debut tonight.
그러나 NXT에서 한동안 아나운서로 활약을 하며 링의 언저리만 맴돌았던 모습이었지만 이때 그녀의 꿈은 굉장히 명확하였어. 그리고 1년 만인 2014년 5월 드디어 꿈에 그리던 링에 올라 이때의 강자 알리샤 폭스를 첫 라운드에 이기는 파란을 보였지만 이내 다음 달에 코뼈가 부러지는 큰 부상을 입으며 한동안 링에서 찾아볼 수 없게 되었어. 이후 부상을 딛고 9개월 만에 복귀하여 이때 NXT 챔피언 사샤 뱅크스를 이기는 단단한 모습은 마치 그녀의 존재감을 널리 알리는 것 같았지. 그리고 남성 태그팀 블레이크와 머피의 매니저를 자처하며 팀의 승리에 기여하였고, 이때의 챔피언 베일리에 맞서 타이틀에 도전하였으나 좀채 승리를 하지 못하며 아쉬운 행보를 보였던 블리스였어. 이런 행보 속에 2016년 그녀에게 좋은 소식이 날라왔으니 스맥다운이라는 메인 무대로 이적을 하게 되었다는 소식은 이내고 그녀의 가슴을 벅차게 하였어. 메인 roster로 승격된 이후 이때의 강자 베키 린치와 맞서 트위스티드 블리스를 장렬시키며 첫 승을 가져가게 되었으나 챔피언 베키 린치의 벽은 역시나 녹록지 않았지. 몇 번의 챔피언 도전에 좌절하였지만 2016년 12월에 열린 TLC에서 서로의 치열한 공방이 오가던 급박한 순간에 그녀를 테이블에 내다 꽂아버리며 첫 여성 챔피언에 오르게 된 알렉사 블리스. 그러나 그 기쁨도 잠시 이듬해 2월에 강적 나오미에게 패하며 챔피언 자리에 내려오게 되었고 이내 나오미의 부상으로 챔피언 자리는 다시 공석이 되었어. 다시금 챔피언 자리에 도전을 하며 여러 레슬러들과 격돌을 하였지만 역시나 외나무다리에서 만나게 된 선수는 바로 앙숙이었던 베키 린치. 이때 악역을 자처했던 알렉사였기에 반칙으로 얻은 챔피언 벨트는 팬들의 원성을 사기에 충분했어. 더 나아가 챔피언 벨트를 차지하기 위해서 어떠한 악행도 서슴지 않았던 링 위의 빌런으로 활약을 하였으니 Women's division의 열기는 후끈 달아오르게 되었어. 이런 뜨거운 활약으로 2017년 로로 이적하여 다시 챔피언 타이틀에 도전을 하였으니 이때 다시 만난 상대는 바로 NXT에서 큰 고배를 마시게 했던 베일리였어. 역시나 엄청난 공방이 이어진 가운데 링포스트에 맞은 베일리에게 회심의 DDT를 날리며 로 챔피언이 된 알렉사 블리스였고 이때부터 힘들게 얻은 챔피언 벨트는 그녀를 점점 옥죄게 되었지. 어떻게든 챔피언 벨트를 빼앗기고 싶지 않았던 여성 레슬러. 그 욕망과 집착은 극에 달아 이때 거구의 선수 나이아 잭스에게 빌붙어 타이틀을 방어하며 찌질한 악역 역할을 소화하였고 이때 선수들에게 갖은 어그로를 끌었으니 바야흐로 한 세대에 나올까 말까한 최고의 악역 레슬러의 탄생이었어. 그러나 이후 같은 편이었던 든든한 선수 나이아 잭스가 알렉사 블리스를 공격을 하였으니 이때 칼을 갈고 있던 현역 레슬러들의 도전은 아마도 예상된 수순이었는지도 모르겠어. 이후 샤샤 뱅크스와 접전을 벌이다 엘리미네이션 챔버 매치의 마지막까지 남아 엄청난 혈전을 벌인 가운데 여성 레슬링 최초 엘리미네이션 챔버 우승이라는 금자탑을 세운 알렉사 블리스. 그러나 나이아 잭스가 없이도 꿋꿋이 승리하는 비열함을 보이며 로 Women's 챔피언의 중심에 서게 되었으나 2018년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그만 건들고야 말았어. 한때는 동지였던 나이아 잭스의 외모를 비아냥거리며 조롱을 한 가운데 그녀의 아픈 상처를 건드렸고 더욱 심한 앙숙관계로 변모하였으니 이 둘의 대결은 레슬링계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르게 되었지. 드디어 열린 레슬매니아 34. 칼을 갈고 나온 도전자의 압도적인 모습에 속수무책이었던 현 챔피언. 마치 철옹성 같았던 400일간의 그녀의 챔피언 자리는 절친이었던 레슬러에게 무너지며 이렇게 하루 만에 막을 내리게 되었어. 2018년 6월 머니 더 뱅크에 나가 베키 린치를 떨어뜨리며 가방을 획득하는 데 성공하더니 이후 펼쳐진 나이아 잭스와 론다 로지의 경기에 갑자기 난입하여 다시 챔피언에 오르며 팬들의 마음에 다시 불을 지피게 된 알렉사 블리스. 2018년 8월 썸머슬램에서 론다의 압도적인 힘에 타이틀을 내려놓았고 이후 고질적인 부상으로 중요한 매치에 참가를 하지 못하다 레슬매니아 35에서는 선수가 아닌 호스트로 등장하며 WWE의 꽃임을 다시금 입증하게 되었지. 이후 팬들의 걱정을 뒤로하고 약 7개월 만에 스맥다운으로 복귀하며 현역 레슬러 니키 크로스와 함께 엄청난 케미를 보여주는 것을 넘어 이때 태그팀 가부키 워리어즈를 이기며 첫 태그팀 챔피언에 오르게 된 블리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니키와 다시 내분이 일어나며 앙숙관계로 발전한 끝에 브레이 와이어트의 mandible claw에 당하며 뜻하지 않은 전개를 맞이하게 되었어. 이후 브레이 와이어트와 로로 이적하여 시스터 에비게일을 동시에 날리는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었으니 가히 이 모습은 팬들에겐 신선한 충격이었어. 2월에는 완전 등 돌린 니키에게 에비게일을 날리며 승리를 하였고 이후 랜디 오튼을 겨냥을 하며 그와의 앙숙관계를 선포하였으니 이때 그녀의 활약은 눈부실 정도였지. 이후 2021년 브레이의 공백에 아랑곳하지 않고 그녀의 인형 릴리와 함께 등장하며 더욱 옥삭한 레슬러로 활약을 하였으니 WWE에서 가장 강력한 기믹을 탑재하며 활약하게 되었어. 이번 서머슬램을 맞이하여 에바 마리와 뜨거운 격돌을 하였고 현재는 챔피언 샬롯에게 갖은 도발을 하며 챔피언 탈환에 성큼 다가가고 있는 알렉사 블리스였어. 2020년 11월 1년여간 사랑을 일구었던 가수 라이언과 깜짝 약혼을 하며 문남성 팬들의 마음을 울렸던 알렉사 블리스. 팬들에게 무척 잘하는 레슬러로 유명하여 그들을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었고 최선을 다해서 그들을 맞이하는 모습에서 그녀의 따뜻한 마음을 엿볼 수가 있었어. 각종 루머와 함께 동료들과 그리 사이가 좋지 않다는 이상한 소문이 있었지만 제비어 우즈의 업업다운에 나와 동료들과 즐겁게 보내는 모습은 전장의 레슬러가 아닌 천진난만한 소녀를 연상케 하였어. 400일이 넘는 장기 집권을 만든 과도할 정도의 푸시는 팬들의 갖은 야유와 함께 이상한 루머까지 양산해내었으니 이러한 과정은 한 여성 레슬러에겐 엄청난 스트레스였어. 레슬링 커리어 초창기 부족한 레슬링 실력까지 보이며 팬들의 뭇매를 맞이했고 언제나 날라드는 따가운 시선에 당당히 맞서야 했던 상황은 어쩌면 링에서의 싸움보다 더욱 힘겨웠을지 모르겠어. 그러나 시간이 흐른 지금 팬들의 인기에 연연하지 않으며 자신의 외모에 반하는 악역 레슬러를 자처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현재 엄청난 변신을 꾀하는 모습까지 자신을 망가뜨려야 직성이 풀리는 한 고집불통 레슬러의 모습에서 얼마나 레슬링에 애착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가 있었어. 이런 모습으로 현재는 모든 기믹을 제대로 소화하는 역량의 수준을 넘어 이젠 그녀가 없는 WWE를 더 이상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여성 레슬링계를 이끄는 주요 인물이 되었어. 갖은 변신으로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주고 있는 알렉사 블리스 누님, 끝없는 도전과 뚝심으로 현재까지 달려온 그녀의 행보에 박수를 보내며 이번 주 영상을 마무리하겠어.
A good question. Let me tell you. See, when you're smarter than everybody else.
WWE의 영원한 요정 알렉사 블리스에 대한 이야기나 좋아하는 레슬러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길 바래. 다음에도 형들이 좋아하는 레슬러로 찾아올게. 그럼 다음 시간까지 바이바이.
And again for the second.
Clarity.
Oh my!
Not today, not today.
And a DDT!
Uh-oh, there it is!
Oh my God! Bliss with Twisted Bliss! Could be moments away. Twisted Bliss connecting!